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자개입니다. 오늘 알아볼 건 바로 이 십이월 커뮤니티 데이입니다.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커뮤데이 일정과 커뮤 스킬 분석, 그리고 고개체 획득 노하우 순으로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올 한 해를 되돌아보는 연말 커뮤니티 데이의 상세 일정이 나왔습니다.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특별 보너스가 붙습니다. 포획 시 별몰의 두 배와 알부하거리 이분의 일, 그리고 일부 몹의 출현율이 추가로 증가합니다. 레이드나 피브이피에서 고성능인 몹이 많고, 특히 나이언틱이 이천이십 년에 전세계를 대상으로 한 피브이피 배틀 리그를 내겠다고 한 만큼 지금 준비해 두셔야 후회 없으실 겁니다. 야생에 출현하는 몹들입니다. 십사일부터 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이 몹들이 전부 야생에 출현을 하고, 토요일 특별 보너스 시간에 추-, 출현율이 증가하는 몹들은 리아코와 꾸꾸리, 나무지기, 아공이, 아차모, 게을로입니다. 일요일 특별 보너스 시간에 출현율이 증가하는 몹들은 물짱이, 랄토스, 모부기, 톱치, 불꽃숭이입니다. 작년 포켓몬들은 레이드에 출현하게 되는데요. 피카츄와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치코리타, 부케인, 이브이, 메리프, 민용, 메탕, 에버라스가 있습니다. 알에서도 커뮤니티데이 몹들이 부화합니다. 토요일에는 리아코, 나무지기, 메리프, 아공이, 꾸꾸리, 아차모, 민용, 피카츄, 이상해씨, 파이리, 에버라스, 게을로가 부화를 하며, 일요일에는 꼬부기, 치코리타, 부케인, 이브이, 메탕, 물짱이, 랄토스, 모부기, 톱치, 불꽃숭이가 부화를 합니다. 방식은 아마 이 킬로미터 아래에 몰아넣는 방식을 예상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이놈들이 보나마나 부화기 팔아먹으려고 그렇게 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기간 내 진화 시 작년 몹을 포함해서 전부 특별기술 획득이 가능한데, 민용이나 에버라스 같은 거 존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죠? 존버는 승리합니다. 커뮤니티 몹이 배우는 스킬은 다음과 같은데 조금 더 찬찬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팅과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 순으로 분석을 하도록 하겠고요. 스타팅의 경우 일단 배우는 스킬이 똑같기 때문에 하나로 묶었습니다. 하드플랜트를 배우는 풀타입 스타팅부터 볼 건데, 이 하드플랜트는 풀타입 스타팅의 전용기와 풀타입의 최고 위력기를 겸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꽃입니다. 졸업 스킬은 덩쿨 채찍과 하드플랜트, 피브이피를 할 경우 해방에서 오물폭탄을 추가하게 되는데 레이드에서는 풀타입 일 tier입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슈퍼리그 풀타입 삼 위, 하이퍼리그 풀타입 일 위로 성능이 굉장히 준수하고요. 메가니움의 경우에도 덩쿨 채찍과 하드플랜트를 배우며 피브이피에서는 해방에서 지진을 추가합니다. 레이드에서는 쓰레기라는 명성이 높은 포켓몬답게 쓰레기지만 피브이피에서는 슈퍼리그 풀타입 이 위, 하이퍼리그 풀타입 이 위로 굉장히 성능이 준수합니다. 이 둘의 피브이피 성능은 영 점 일 점 차이로 순위가 갈리는 정도라서 실제로는 둘이 거의 비슷합니다. 지진과 오물폭탄의 견제폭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둘 다 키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나무킹입니다. 기관총과 하드플랜트를 배우며 피브이피는 해방에서 지진이나 드래곤클로를 추가합니다. 아참! 미리 여기 써놓질 못했는데 퀵 무브 역시 기관총이 아니라 연속 자르기를 사용합니다. 레이드에서는 풀타입 일 tier이며 피브이피에서는 하이퍼리그 풀타입 삼 위입니다. 아무래도 이상의 꽃이나 메가니움보다는 많이 밀리는 편입니다. 종합순위가 꽤 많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은 토대부기입니다. 잎날 가르기와 하드플랜트를 배우며 피브이피에서 쓰면 해방에서 지진이나 스톤엣지를 추가합니다. 능력치는 괜찮으나 방어 상성의 demerit가 굉장히 큰 포켓몬입니다. 더 좋은 애들이 같이 풀리기 때문에 굳이 이걸 만들어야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그냥 앞서 말했던 애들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불타입 스타팅이 배우는 블러스트번입니다. 리자몽입니다. 회오리 불꽃과 블러스트번을 배우며 피브이피는 해방에서 드래곤 클로를 추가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불타입 이 tier입니다. 아직까지는 일 점 오 tier인데 오 세대 메인 전설인 레시라무가 나오면 밀릴 운명입니다. 피브이피의 경우 슈퍼리그 불타입 이 위, 하이퍼리그 불타입 삼 위로 성능이 그래도 준수한 편입니다. 블레이범의 경우 섀도크로와 블러스트번, 피브이피는 해방에서 솔라빔을 추가하는데 얘는 왜 섀도크로를 넣었냐면 어차피 레이드에서는 쓰레기라서 안쓰고 피브이피에서만 쓰기 때문입니다. 하이퍼리그 불타입 일 위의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버티코입니다. 회오리 불꽃과 블러스트번을 배우며 피브이피는 퀵을 카운터로 바꾸고 로켓단은 퀵을 카운터로 바꾼 다음 브레이즈킥을 추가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마찬가지로 리자몽과 똑같은 불타입 이 tier이며 피브이피에서는 하이퍼리그 불타입 이 위입니다. 또한 로켓단 리더 격파 시 매우 유용한 포켓몬 중 하나이기 때문에 꼭 얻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초연몽, 이거는 한 장으로 설명이 끝나고요. 그 다음은 하이드로 캐논입니다.
대짱이입니다. 물대포와 하이드로 캐논을 배우며 피브이피는 퀵을 머드숏으로 바꾸고 지진을 추가합니다. 로켓단은 퀵을 머드숏으로 바꾸고 탁류를 추가하면 되고, 레이드에서는 물타입 일 점 오 tier로 가이오가 바로 밑에 고성능을 보여줍니다. 피브이피에서는 모든 리그 물타입 일 위, 종합순위 역시 굉장히 높은 편이고 로켓단 최고 깡패 중 하나입니다. 거북왕, 물대포와 하이드로 캐논을 배우며 피브이피는 해방으로 냉동빔을 추가합니다. 레이드에서는 그냥 쓰레기인데 피브이피에서는 그래도 준수한 편입니다. 그런데 대짱이가 너무 세기 때문에 딱히 그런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네요. 장크로다일 이거 한 장으로 설명 끝납니다. 스타팅 분석이 끝났으니 이천십팔 년 몹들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의 파도타기와 전용 용의 파동은 둘 다 쓰잘데기가 없으며 다른 몹들과는 달리 피카츄는 진화하면 파도타기가 사라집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브이의 덧다쓰기 역시 꽝 스킬로서 이브이 진화체들은 덧다쓰기 없는 쪽이 딜량이 더 높습니다. 슈퍼리그 블래키 한정 덧다쓰기를 사용하긴 하는데 이거는 그냥 해방에서 띄울 게 없으니까 덧다쓰기라도 띄우는 거지 이게 꼭 있어야 된다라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 다음은 민용입니다. 민용의 경우 용성군을 배우는데 용성군을 배우면 딜량이 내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졸업 스킬은 드래곤테일과 역린입니다. 레이드에서는 드래곤 일 tier이며 피브이피에서는 디아루가나 기라티나 등에 밀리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레거시인 용성드크 세팅은 어느정도 활약이 가능한데 이거는 들고 계신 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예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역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메탕입니다. 레이드에서는 강철로 압도적인 일 tier, 피브이피에서는 마스터리그 강철 삼 위입니다. 하위 리그에서는 아무래도 좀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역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에버라스, 떨어뜨리기를 배우는 마기라스로 진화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바위 일 tier이지만 테라키온이 이번에 출시되게 되면서 독자체제는 붕괴됩니다. 예전처럼 그렇게 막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목맬 필요는 없지만 테라키온을 여섯 마리를 풀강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는 쪽이 좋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마스터리그 바위 이 위로서 하위리그에서는 아무래도 좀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몹들도 분석이 끝났고 이천십구 년 몹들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르기를 배우는 게을킹입니다. 게을킹은 쓰잘데기가 없고 오히려 진화전인 발바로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발바로의 경우 슈퍼리그 전체 십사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얘는 누르기가 기본 목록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진화하셔도 됩니다. 한 마리 구해두시면 피브이피에서 상당히 유용합니다.
랄토스의 경우 사이코키네시스가 상향먹고 싱크로노이즈보다 좋아졌기 때문에 딱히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디안의 경우 염동력과 사이코키네시스, 애교부리기와 매지컬 샤인 두 가지 세팅으로 나뉘며 엘레이드는 염동력과 사이코키네시스를 사용합니다. 레이드와 피브이피 모두 둘 다 성능이 굉장히 애매해서 아예 못쓸 정도는 아닌데 딱 그 정도입니다. 상위권 대체제가 많기 때문에 자주 쓰이진 않습니다. 맘모꾸리는 원시의 힘을 배웁니다. 눈사라기와 눈사태가 졸업 스킬이며 피브이피에서는 원시의 힘을 가끔 채용하기도 합니다. 레이드에서는 얼음 일 티어이지만 원시의 힘을 배우는 건 아무 쓸데가 없기 때문에 레이드로 쓰실 거면 커뮤 끝나고 진화하시기 바랍니다. 피브이피의 경우 마스터리그 얼음 이 위, 하이리그에서는 좀 밀리는 경향이 있으며 원시의 힘의 경우 high risk high return 스킬입니다. 한번 발동만 하면 굉장히 딜량이 올라가는데 발동 확률이 십 퍼센트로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대지의 힘을 배우는 플라이곤입니다. 머드숏과 대지의 힘을 사용하며 피브이피에서는 해방으로 드래곤 크로를 추가합니다. 레이드에서는 능력치가 낮다 보니 그냥 쓰레기고 피브이피에서는 슈퍼리그 땅 육 위, 하이퍼리그 땅 사 위입니다. 차징이 굉장히 빠르다는 게 이점이었으나 대짱이가 비슷한 속도로 차징 채우면서 딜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대짱이 때문에 입지가 많이 낮아진 포켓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보만다입니다. 드래곤테일과 역리를 사용하며 레이드에서는 드래곤 일 티어, 피브이피에서는 망나뇽과 마찬가지로 디아루가나 기라티나 등에 밀리는 신세입니다. 레이드 성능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티어의 경우 아공이, 메탕, 에버라스, 그리고 커뮤 끝나고 진화해야 되는 꾸꾸리와 미뇽이 있겠고, 이상해씨나 나무킹의 경우 풀타입 일 티어에 들지만 쉐이미가 나오면 티어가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불안정한 일 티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점 오 티어에는 물짱이와 파이리 아차모가 들고 커뮤 끝나고 진화해야 되는 랄토스도 여기에 넣어볼 수 있겠습니다. 피브이피 성능입니다. 각 타입 오 위 안에 들어야 표기를 하고 괄호 안의 숫자는 타입 순위와 종합 순위를 이야기합니다. 슈퍼리그 이십 위 이내에는 물짱이와 치코리타, 발바로, 이상해씨가 들고 오십 위 이내에는 파이리, 꼬부기, 블래키가 들어갑니다. 하이퍼리그의 경우 이십 위 이내에 물짱이, 꼬부기, 이상해씨, 치코리타, 부케인이 들어가고 오십 위 이내에 아차모, 나무지기, 톱치, 파이리가 들어갑니다. 마스터리그의 경우 이십 위 이내에 물짱이와 메탕이 들어가며 오십 위 이내에 꾸꾸리와 에버라스가 들어갑니다. 물짱이의 경우 레이드와 피브이피, 로켓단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물타입 사기키로 등극을 했는데 슈퍼리그는 엄밀히 따지면 물타입 이 위인데 일 위 마릴리가 물스킬을 안씁니다. 냉동빔이나 지근거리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상 대짱이가 일 등입니다. 제가 예전에 대짱이를 굉장히 저평가했던 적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저도 뒤늦게 물짱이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태초에 물짱이가 있었다. 물짱이께서 진화를 하고 싶다고 하심에 커뮤데이가 생겨나고 개사기 스킬 하이드로 캐논을 배우셨도다. 대짱이께서 하이드로 캐논을 뿜어내심에 몬 몹들은 갈라졌고 탕류를 쓰심에 로켓단의 쉴드가 증발했다 하노라. 레이드, 로켓단, 피브이피를 모두 평정하여 정점에 도달하시니 후세 사람들이 이를 대짱이의 기적이라 칭하였다. 다음 주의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꼭 이벤트 기간 내에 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진화 시 지피에스가 잡혀있지 않으면 스킬을 못 배우기 때문에 지피에스 연결이 안정적인 장소에서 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파밍 장소를 알아두는 건 역시 중요하며 고개체를 얻을 확률은 날씨 버프 받은 상태에서의 파밍과 베스트 프렌드 교환이 제일 높습니다. 백 개체 획득 확률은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영 점 영이사 퍼센트, 있을 경우 영 점 영오팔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커뮤데이 때 날씨 버프를 받으면 고개체가 훨씬 더 많이 뜬다고 느끼는 게 기분 탓이 아니었던 겁니다. 실제로도 훨씬 높게 뜹니다. 폭우 날씨는 아큐웨더 기준으로 반영을 하며 반영 주기는 여섯 시간입니다. 여섯 시와 열두 시에 확인을 하면 여섯 시간 동안의 날씨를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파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랄토스가 필요하다 하면 구름 날씨가 떴을 때 빡세게 파밍을 하시면 되겠고, 아차모가 필요하다 하면 맑은 날씨가 떴을 때 빡세게 파밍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전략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교환은 그레이트 프렌드 영 점 영삼 퍼센트, 울트라 프렌드 영 점 영사육 퍼센트, 베스트 프렌드 영 점 영칠오 퍼센트인데 울트라 프렌드와 베스트 프렌드 간 차이도 일 점 오 배 이상 차이가 나며 그레이트와 베스트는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베스트 프렌드 상태로 교환 백 마리를 채울 경우 구십육 이상 한 마리 이상은 확정적으로 나오는 수준입니다. 반짝이가 또 같이 뜨기 때문에 실제로 백 뜰 확률은 저거보다는 좀 더 높고 구십육이나 구십팔 같은 고개체가 뜨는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세네 마리 정도는 얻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본인이 뭐가 필요한지, 얼마나 잡아서 교환을 할 건지 티어표를 캡처해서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민용이나 꾸꾸리 등은 커뮤 끝나고 진화해도 되니 교환은 후순위로 조금 미뤄두셔도 됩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에버라스, 메탕, 아공이 등이 있을 경우 미리 교환을 해두시고 지금 이벤트로 잘 나오는 아차모나 꾸꾸리 역시 미리 잡아서 교환해두시면 좋겠죠. 계획 잘 세우셔서 고개체 많이 드시고 즐거운 커뮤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슈퍼리그용 메가니움과 대짱이와 번치코 고개체를 각 한 마리씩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작이었습니다.